안녕하세요. 용상골 할매당입니다. 네, 따뜻한 봄이죠. 아, 지금 이제 봄이라 식목일도 지났고, 어, 집안에 이제 새로운 단장도 하시고, 뭐, 고추도 심어야 되고, 상추도 심어야 되고, 할 일이 많죠. 아, 저도 지금 고추 심으려고 흙을 좀 이렇게 갖다 놨는데, 어, 지금 이제 뭐 사월달이 돼서 보니까, 어, 지금 이게 이제 이게 시청하시는 어, 여러분들 올해 내가 정말 좋은 띠인가 나쁜 띠인가 막 거기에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 제가 나쁜 띠를 말씀해 드리면 올해 나쁜 띠는 용띠, 소띠, 개띠, 뱀띠, 네, 이렇게 나가는데요. 그, 그 중에서 어, 뱀띠는 어, 아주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 중에서는 뱀띠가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좀 낫고요. 어, 좋은 띠는 우리가 가장 좋은 띠는 토끼띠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어, 좋은 띠, 나쁜 띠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지만 음, 항상 해가 바뀌면 우리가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뭐야? 삼재죠. 네, 이제 삼재는 올해 이제 개띠하고 범띠하고 말띠 이렇게 세 개가 삼재인데 올해 이제 삼재가 나가는 삼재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어, 선생님 삼재 언제 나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삼재는 딱 삼 년을 이렇게 얘기를 하기로 해요. 주기적으로 삼 년 동안 나쁜 기운과 삼 년 동안 이제 좋은 기운으로 보통 삼재 때 돈을 벌면 굉장히 큰 돈을 버신다 그러고요. 삼재 때 나쁘면, 어, 정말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어, 근데 뭐 삼재라고 다 나쁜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크게 걱정들 하지 마시고요. 보통 삼재 나갈 때는 내 생일달 지나고 나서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들어올 때 들어오는 삼재에 일 년 전부터 삼재가 들어온다 그러고요. 삼재가 올해 나가면은 내년까지, 내년에 삼재가 나간다. 왜냐면 올해 나간다 하더라도요, 그 여파가, 그 풍파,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내년까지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올해 나간다 그래도, 어, 개띠나 말, 말띠, 범띠들은 이천십구 년까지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어, 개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개띠 삼재, 어, 스물다섯 살 삼재, 어, 학교 졸업하고 이제 군대 갔다 온 시기, 아니면 대학 들어가서, 아니면 군대 갈 시기, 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어, 스물다섯 살 이 개띠들은 올해 많은 기대를 해요. 왜냐하면 졸업하고 나서 내가 뭘 할까, 아니면 군, 어, 제대하고 나서 내가 무엇을 할까 많은 기대를 하시는데, 어, 개띠들이 삼재니까 너무 나한테 기대치를 크게 가지거나 포고 가지시는 건 좋은데 많이 가지신 것만큼 내가 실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뭐 사회생활 하기에 첫 계단 발을 딱 디시는 입장이니까 어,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요. 어, 밥도 너무 급하게 먹으면 체하니까 좀 천천히 천천히 뭐 이제 앞으로 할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는 한 개씩 한 개씩 계획을 잘 살피셔갖고 차근차근 생겨서 어, 올해 어, 이 삼재를 잘 이렇게 극복을 하시는 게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서른일곱 살, 서른일곱 살 개띠는 어, 제가 이제 맨 처음 이게 유튜브를 할 때 서른일곱 살 개띠, 어, 개띠들이, 어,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 같아요. 개띠들은 올해, 어, 조상바람, 신바람, 어, 인간바람, 금전바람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부는 띠예요. 그래서 서른일곱 살 개띠를 가지신 분들은 올해가 지금 악, 악삼재니까 어, 멀리 여행을 떠나거나 뭔가 무리를 하거나 내가 크게 계획을 잡으신 분은 어, 굉장히 좀 많이 생각을 하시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음, 내가 중간만 가도 내가 기본만 해도 잘했다 생각을 하시고, 어, 너무 무리하게 너무 이렇게 좀 힘들게, 어, 계획 잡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마흔아홉 살 개띠는 올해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고 가정생활에 조금 내가 시끄러울 수가 있고 그러니까는 좀 충실하시는 게 좋고요. 또 마흔아홉 살 개띠들은 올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좀 투자를 한다든지 무슨 이럴까 저럴까 가게를 옮긴다든지 이런 계획이 있으면, 어, 정말 특별하지 않으면 올해 하시는 것보다는, 어, 내년 수전에 하시는 게 좋으니까 서른, 그러니까 마흔아홉 살 개띠들, 어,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한 살 개띠 있잖아요. 오십팔 년 개띠. 이분들은 올해 내가 이렇게 많이 아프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육십한 살, 그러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육십한 살 그러면은, 어, 내가 이제 그동안 많이 올해 아프지 않고 잘 살았다, 이렇게 잘 지냈다 그래서 환갑 잔치를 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뭐 육십한 살 별로 보통 이제 환갑 잔치를 많이 안 하시는데, 특히 육십한 살 올해 개띠 가지신 분들은 환갑잔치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올해 이제 지금까지 내가 이제 뭐, 어, 육십한 살 드신 분, 그 가지신 개띠 분들이 금전도 많이 모아놓고 내가 이제 살 만큼 이렇게 좀 이렇게 금전이 많이 해놨다 그러면 올해 금전이 좀 나가는 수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투자 같은 거 있죠. 뭐 이렇게 보이지 않는데 뭐 땅이라든지 뭐 이런 투자를 하신다고 계획을 잡으신 분들이 있으면, 어, 조금 음, 생각을 좀 많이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육십한 살 올해 금전으로 조금 손재가 있는 걸로 보이니까 이거 좀 참고로 알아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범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범띠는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나아요. 머무는 삼재보다는 나가는 삼재가 범띠가 그나마 조금 난데, 어, 스물한 살 범띠, 스물한 살 범띠는요, 아까 이렇게 스물다섯 살 개띠인 것처럼 올해 새로운 시작, 새로 준비를 하는 거니까, 어, 어쨌든 좀 이렇게 희망을 좀 많이 가지시고 계획을 한 개씩 한 개씩 차분하게 해주시고요. 또 스물한 살 이제 대학생이잖아요. 올해 변수가 있어요. 뭐 편입을 하든지 뭐 이게 다른 직장생활 이직을 한다든지 이런 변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어, 좀 깊게, 어, 좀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서른세 살 범띠는 올해 인간으로 구설이 많아요. 직장 생활을 하거나 가정에서나 아니면 친구들한테 인간 생, 인간에 대한 구설이 많으니까 음, 내가 올해는 사람을 좀 조심하시고요. 대인관계에 대해서 내가 좀 조심히 잘 짚고 넘어가셨으면 감사하고요. 마흔다섯 살 범띠, 마흔다섯 살 범띠는 어, 그렇게 아주 뭐 나쁜 거는 아니지만 무리한 일을 좀 안 벌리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투자를 하거나 뭐 이게 크게 내가 보이지 않는 거 뭐 동업을 한다든지 이런 일이 있다 그러면은 올해 조심을 하시고요. 주식이나 펀드 올해 마흔다섯 살 범띠, 어, 올해 좀 조심 좀 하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오십일곱 살 <clears throat> 범띠 가지신 분들은요, 그나마 범띠 중에서는 조금 나아요. 왜냐하면 오십일곱 살 범띠는 올해 그래도, 어, 나가는 삼재에 악삼재가 아니고 복삼재이기 때문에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훨씬 나으니까 이분들은 올해 내가 이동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계획을 잡거나 이동하실 경우에, 어, 꼼꼼히 생각을 해보시면 그래도 내가 올해, 어, 나가는 삼재에, 어, 금전으로, 어, 좀 돈을 좀 만질 수 있는 운입니다. 그래도 나가는 삼, 삼재는 삼재니까 본인들이 꼼꼼하게 짚어 나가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말띠. 말띠는요, 어, 보통 악삼재가 있고 복삼재가 있는데 말띠들은 음, 그나마 복삼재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스물아홉 살이나 아니면 마흔한 살, 그리고 오십세 살, 육십다섯 살, 어, 이렇게 있는데 말띠를 가지신 분들은요, 올해 새로운 계획을 잡으시거나 뭐 이동수 아니면 결혼이라든지 뭐 시험을 본다든지 어, 뭐 취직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이렇게 희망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새로운 시작을 하신다 그러면 어, 지금까지 해오신 것보다는 좀 더 이렇게 좀 꼼꼼하게 챙기시고 점검을 하셔갖고 올해 이렇게 나가는 삼재, 복삼재를 내가 좋은 걸로 해서 좋은 운으로 해서 나가셨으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삼재풀이 안 하신 분들 있죠. 그러면 가까운 데 가셔갖고 악삼재든 복삼재든 내가 어, 그래도 삼재는 삼재니까요. 간단하게라도 어, 삼재풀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 어, 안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시는 게 나니까 어, 그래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